자, 들어가 봅시다. Before you go on, 가기 전에 <coughs> 위에 거 읽었던 거 확인. What is used? 무엇이 사용되었는가? To attack이 아니고 attach지? Attach the helmet. 헬멧을 붙이기 위해서, 이 창문에 붙이기 위해서 무엇이 사용되었는가? Plunger지, plunger. 단어 외워야 돼. 본문의 모든 단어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Why have Japanese invented so many different types of umbrellas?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많은 저희 우산들, 다양한 유형들의 우산을 만들었는가, 개발했는가? 왜 개발했을까? 왜 발명했을까? Because they were concerned. 그들이 걱정했기 때문이잖아. About weather. 뭐에 대해서? 날씨에 대해서. 이해됐어? 자, 여기까지. 어, 뒤로 돌아볼게. Eye drop funnel glasses. Funnel. 이거 좀 생소하지, 그지? 단어 외워야 되겠다. 잘 안 나온 단어인데 깔때기라는 뜻이죠. 깔때기. 자, eye drop, 눈에 뭐 안약 같은 거 떨어뜨리는 깔때기 안경. Never miss. 절대 놓치지 마라. Your eyeballs again. 너의 눈알을 다시는. 이게 무슨 소리냐? 눈알을 놓치지 말아라 이게 아니고 눈알에다가 놓치지 마. 이거 빗나가게 하지 마. 미스가 빗나가게 하다라는 뜻이 있거든. 이해돼? 그래서 뭐 이렇게 리듬 게임 같은 거 하면은 잘했을 때 good, great, 뭐 perfect 이런 거 나오고 미스 나오잖아. 빗나가서 그런 거야. 자, never miss. 절대로 빗나가게 하지 마라. 너의 어, 눈알을 다시는. Eyeballs, 눈알. If you have ever tried putting drops into your own eyes, you will truly appreciate the beauty and the simplicity of these eye drop funnel glasses. 만약에 너가 언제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나타내는 시제지, 그지? 과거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 have tried, ever, 어 ever 나왔으니까 경험이야, 경험. 지금까지 네가 have tried, 시도해 본 적이 있다면, try는 대부분이 시도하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이 모든 게 시도하다라는 뜻이지만 하나의 경우 목적어가 to부정사로 나왔을 때만, to 동사 원형이 to try에 대한 목적어로 나왔을 때만 노력하다라고 해석하자 그랬지. 외우면 편해. 근데 외우기 싫어가지고 안 외우는 거지. 외워야 돼. 다시 Have you ever 아 if you have ever tried, 만약에 네가 시도해 본 적이 있다면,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았으니까 아 to부정사를 목적어로 받아주는 형태가 아니지. 그러니까 시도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시도해봤다면 drops, 뭐 하는 걸?
Putting drops, 그 안약들, 이 방울들을 떨어뜨리는 거야. Into your own eyes. 너 자신의 눈에 떨어뜨리는 거야. 이 방울들, 결국에 안약들을 떨어뜨리는 걸 시도해봤다면 너는 실제로 appreciate, 감사할 것이다. The beauty, 그 아름다움과 그 simplicity, 그 단순함에 of these eye drop funnel glasses. 이러한 지시 형용사. 왜 복수로 나왔냐면 glasses는 복수니까. 이렇게 뭐 안약, 깔때기, 안경의 단순함과 아름다움에 너는 감사해야 할 것이다. Appreciate, 감사하다는 뜻이었지. 자, 여기까지 먼저 보면은 여기서 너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시제가 먼저 조심해줘야지. 시제를 먼저. 시제 조심할게. 여기 If you have ever tried putting drops, 여기까지만. Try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안 돼. 노력하는 게 아니고 시도해봤다면 이런 뜻이야. Try, putting까지 조심해주고. 뒤에 볼게. 이거 단어 조심할까? Beauty and simplicity. 그 경이로움. Beauty가 아름다움이니까 경이로움으로 쓰인 거거든. Simplicity 단순함. 단어 외워야 돼. 모든 단어는 다 알고 있어야 돼. 뒤에 볼게. In the past. 과거에는 과거에는 most of the drops, 대부분의 그 안약들은 would end up, 결국에 뭐뭐와 end up, 뭐 끝나게 될 것이다. 어디에서? Side 쪽에서 of your face, 너의 얼굴 쪽에서 끝나게 돼. 그게 무슨 소리야? 얼굴로 흘러내렸다는 소리지. 또 또 on으로 계속 병렬 이루어지는 거야. On your forehead, 너의 이마 쪽에서 끝나버리게 되고 혹은 up your nose, 어디 위에? 너의 코에 위에서 그냥 end up, 끝나게 된다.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에 떨어지다라는 거지. 떨어지다라는 소리를 나타내고 있는 거야. 뒤에 볼게. But now you can hit the bullseye every single time. 그런데 여기 생소한 표현 나왔으니까 이거 조심합시다. <coughs> 그런데 이제는 you can hit, 넌 때릴 수 있어. Hit, 때릴 수 있어. The bullseye. 이게 뭐냐면은 음, 우리가 겨냥한 곳 혹은 과녁이라고 하지. 과녁. 과녁이라고 하는 게 bullseye야. 이해됐어? 자, 다시. 그렇지만 이제는 넌 때릴 수 있어. 과녁을 제대로 때릴 수 있어. 매번. Every single time. 매번. 매 단 한 번의 번마다. 이해됐어? 합쳐서 매번이야. 매번. 자, 방금 나왔었던 거 to bullseye 생소한 표현이니까 형광펜 쳐볼게. 그리고 every single time 적어놔. 이런 생소한 게 나올 수 있다고. 매번. There will be no more wasted medications, as the funnels will guide the drops directly onto your eyeballs. There will be no more wasted medication. There will be 형식어 있을 것이다. No 붙었네? 없을 것이다네. No more 더 이상의 낭비되는 과거분사.
낭비되는 형용사 역할이지. Medication 알- 안약을 나타내겠지. 약품이니까. 더 이상 낭비되는 안약은 없을 것이다. 누가 뭐 할 때? As the funnels. 아, as는 뭐뭐이기 때문에로 쓰인 것 같아. As the funnels, 누구들이? 이 깔때기들이 will guide, 안내해 줄 거니까 the drops, 안약들을. <coughs> 어떻게? 직접적으로. 어디로 들어가게? Onto your eyeballs, 너의 눈알로 들어가게. 이해됐냐? 어. 자, 요 정도의 뜻이었는데 direct 부사가 나왔다는 거 조심해. 가이드인데 직접적으로 안내하는 거잖아. 직접 안내하는 거. 동사 설명하니까 부사로 나온다는 거. 이해됐어? 자, 요 정도였었는데 방금 나왔었던 거 There will be no more wasted medication, 요거 배열 나올 수 있겠지. 배열 나올 수 있고 wasted 어 분사, 저기 과거분사 문법 조심해. No 같은 거 빼먹기 쉽거든, 너희. 그러니까 덜렁덜렁 하다가 그냥 다 까이는 건데 절대 그러지 말라고. 뒤에 가볼게. However, 그런데 if you blink when you put drops into your eyes, 그런데 만약에 너가 깜빡거린다면, 눈을 깜빡거리는 거야? 깜빡이다. 너가 깜빡이다면 when you put drops into your eyes, 너가 어 둘 때, 둘 때 drops 안약들을 into your eyes, 너의 눈에 둘 때 네가 깜빡거린다면 the funnel glasses, 어떤 것들? 깔때기 안경은 would be of no use, 쓸모가 없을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 나왔다. 자, 여기 빨간색으로 밑줄 칠게. 좀 이따 형광펜도 쳐놔야 돼. 자, 여기 볼게. Be다 동사 다음에 of 플러스 명사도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일 수 있거든. 하나의 형용사처럼. be동사 다음에 like 명사는 하나의 형용사처럼 쓸 수 있다고 기억해 주면 돼. 그러니까 이게 no use니까 of no use 보이지? Of 들어갔고, 아이고, 잘 안 보이지? 지워서 해줄게. Of no use 이거 들어갔지? Use가 명사야. 사용이라는 명사. 그래서 그 앞에 no가 붙었던 것뿐이야. no는 형용사지. 그래서 명사 앞에 붙는 거야. Of no use. 쓸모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쓸모가 없는 거야. 이해됐어? 쓸모가 없는 거라고. 음, 자, useful 하면은 뜻이 뭐지? 쓸모 있는 이란 뜻이 되지. 그럼 of no use 하면은 쓸모가 없는 거란 말이야. 쓸모가 없는 거니까 어, <coughs> 음, 자, useful에서 뭘로 바꿔줘야 될까? Unuseful? 실용적이지 않은 거? Practical? 쓸모가 없다. 쓸모가 없는 거니까 아, 적어놔 봅시다. 기억났다. Useless. 아이고.
적어놔봐. useful 쓰면 안 돼. of no use니까 그걸 바꾸면 useless. 쓸모가 없네. 바꾸는 거 나올 수 있어. 조심해. The funnel glasses would be useless. 이해돼? Of no use는 하나의 형용사 역할이라서 useless랑 같은 거라고. 이해됐냐? 쓸모가 없을 것이다. 이해됐어? 그거 기억해 두자고. 자, 여기 형광펜 쭉 해놓을게. 나오면 thank you하게 맞춰라. 뒤에 봐. Maybe. 아마도 a device. 장치. 어떤 장치지? That would keep you from blinking. 아마도 장치인데 would keep 뭐 해줄? 유지시켜줄. 너를 뭘로부터? blinking. 깜빡이는 것으로부터 막아줄. keep이든지 stop이든지 뭐 prevent든지 같은 거 아니야? prevent A from B. 너를 깜빡이는 것으로부터 막아줄 이 device 장치가 would be more useful. 더 유용할 거다. 자, 이제 뒤에 last 문장인 것 같다. 봅시다. 이게 last인가 보네. <coughs> 자, 학교에서 요구할 만한 거 하나 나와서 그냥 형광펜을 쳐둘게. Keep you from blinking 여기까지야. 뭐 문법이든 저기 배열이든. Some of these inventions. Some of는 형용사일 뿐이야. 뒤에 복수명사 셀 수 있을 때나 복수명사. 이러한 발명품들은 maybe a little 약간이라는 부사지. 이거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인 거 알아야 돼. a가 없어야 부정이라고. 외워야만 할 수 있다고. 자, 부사 a little peculiar 단어 외워야 되겠다 이거. 약간 이상할지도 모른다. 이상한 peculiar, weird, peculiar 다 이상한 거야. 그렇지만 they are certainly interesting and innovative. They 누구야? Invention들, 발명품들은 확실히 부사 확실히 interesting 흥미롭고 흥미를 유발하는 거지. 다 배웠었던 거 형용사, 현재 분사나 형용사 역할. 그리고 innovative 혁신적인, <coughs> 혁신적이다. Some of them 그들 몇몇은 그들 몇몇은 them이 주어라니까. Them 누구야? Inventions 나타내지. 자, 이 몇 개의 발명품들은 have been used 사용되어 오고 있다. Have been, have been 현재 완료. 게다가 받아준 be동사가 받아준 보어. 자, 봐봐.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짐을 나타내는 거지, 그지? 사용되고 있- 그래서 어떠어떠하다? 얘는 과거 분사로 이제 형용사 역할 사용된으로 해석되지. 어떠어떠하다 사용되어 사용되었다. 이해돼? 사용되어 오고 있다. As necessary tools 뭘로? 필수적인 도구들로 for our lives, 우리 인생을 위한 우리 인생을 위한 필수적 도구들로 사용되어 오고 있다. Some have disappeared. 몇몇은 사라졌다. 자, 이거 절대 수동태로 가면 안 돼. disappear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pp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된다고 기억해야 돼. 자, 요거 형광펜 칠게. Some have disappeared. 자, 이거 헷갈리지 말라는 의미에서 형광펜. 그리고 앞에 나왔던 거 요거도 몇몇은 여전히 사용되고 있다. 이 정도 뜻. 자, 뒤로 넘어가서 이제 보면은 even if랑 같은 거 다 기억하지? though 시리즈들이 다 똑같지. though, even though, although까지. 그지? 다 접속 부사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이러한 생각들이 are never actually used. 실제로는 절대로 사용되지 않을지라도. 생각이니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용되는 거. 그게 맞지? 그래서 be동사 과거 분사까지 수동을 이루었다. 조심해주고. <coughs> 자, it's just a good idea. 비록 사용되지 않을지라도 it's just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아, just good. 좋다. Good. 어? it이 무슨 주어겠어? 가주어 가능하겠지? 중요한 거 나왔다. To think outside the box. 어디에서 벗어나는 거? Outside the box. 그 박스에서 벗어나는 생각을 해보는 것은 좋은 것이다. 이 고정관념을 깨는 걸 나타내는 거거든. 다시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요거 조심해주고 요 문장 전체 형광펜 쳐놓고 이 문장 쓰기 가능해야 돼. It's just good. 좋다. To think outside the box. 어디 밖에서? 그 공간, 저기 박스 밖에서 고정관념에서 탈피하여 생각하는 게 좋다. 그래서 break, 깨부수는 거지. 어떤 걸? Stereotype. 적어놔. Break stereotype. Stereotype이 뭐게? 이게 고정관념이거든. 나오면 thank you하게 맞춰. 적어두고 꼭 외워라. 형광펜 해두시고요. 뒤로 가볼게. Before you go on, eye drop funnel glasses help you put eye drops into your eyes. True. Weird inventions have never been used as necessary tools for our lives. False. 사용되기도 하지, 그지? 답은 true와 false야. 수고했어. 여기까지야.